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골프껌 이지의 쪼루남입니다. 나이스 샷! 오늘 여러분 제가 특별하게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챌린지 이벤트가 있습니다. 일단 옷을 한번 봐보세요. 딱 머리부터 발끝까지 어떻습니까? 우리 엘르 골프에서 이번에 가을 신상품으로 나온 골프웨어입니다. 얼마나 예뻐요. 이거 핏 좀 보세요. 촤! 이 아름다운 골프웨어 세트를 저희가 이벤트로 드리려고 그래요. 편집 없이 진실하게 30분이라는 제한 시간 안에 18홀을 무조건 치셔야 돼요. 그럼 지금부터 저부터 출발하겠습니다. 도전! 뜨거운 코트를 가르며 잔디로 가고 있어. Nice shot, nice. 일단은 채의 구조는요, 뭐 아무렇게나 상관없어요. 이 채로 치셔도 되고 야구방망이로 치셔도 되고 뭐 발로 치셔도 상관없는데 일단 본인이 빠르게 칠 수 있는 그런 스피드 있게끔 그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어디 골프장에 왔냐면 또 물 좋고 공기 좋은 양평 TBC에 저희가 와 있습니다. 여기가 코스 난이도랑 그린 난이도가 별 3, 4 정도 되는데 지금부터 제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한테 주어진 시간은 30분입니다. 그리고 이게 왜 어렵냐면 거리를 재야 돼요. 제가 구력이 2년밖에 안 됐지만 그래도 뭐 여러 프로들한테 저도 레슨도 받아보고 하니까 좀 자신은 있는데 30분 안에 18홀을 다 쳐보기 챌린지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야, 대박이다 이거.
시작.
자, 여기서부터 여기가 공이 좀 바빠요. 자, 거리를 측정을 잘 해줘야 되는데 지금 남은 거리가 100, 오케이. 이게 6번. 6번 갑니다. 6번 가고요. 인식을 못하네요. 이거 큰일 났네요. 네. 여러분 이러면 안 돼요. 뭐야, 지금 퍼터야, 뭐야. 자, 갑니다. 야, 이거. 자, 됐어. 자, 6번 가고요. 6번 가고, 6번 오비인가요? 떨어졌어요. 자, 웨지 갑니다, 이제. 샌드 웨지 가고요. 이제 21m 툭 치면 돼요. 자, 오케이. 기존보다 더 잘 치는 것 같은데? <laughs> 갑니다. 퍼팅. 퍼팅 해야 돼요. 똑바로. 감사해요. 똑바로. 여기서는 아, 됐습니다. 아유, 됐어. 보기, 보기, 보기. 다음 준비해야 돼요. <laughs> 여러분, 그래도 잘 치는 겁니다, 지금. 급하게 가는데. 아무렇지 연습 스윙 없어요. 어드레스 없이 가는 거예요. 그냥 바로 잡고 가는 거예요. 내가 넣는 게 아니에요. 얘가 넣는 거예요, 지금. 지금 파4입니다. 파4. 파4.
아, 이거 인식이 안 돼요?
홀입니다. 흙바람이라 왼쪽으로 갈 수 있습니다.
야, 이거 어떻게.
참고하세요.
오케이. 인식이 안 되고. 뭐야, 오비, 여러분, 오비 나면 이게 힘들어요. 오비 나면은 이게 아찔한데, 일단 많이 돌려놔야 됩니다.
골프까맹님 수행할 차례 양쪽 모두 오비라 위험할 수 있습니다.
자, 됐어요.
잘 맞았어요.
잘 맞았다고 얘기 들었어요. 남은 거리? 요거는 이제 P로 쳐야 됩니다. P. P로 쳐야 되고.
골프까맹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P로 치면 돼요. 그렇죠. 이런 식으로 P로 치면 되고. 러프 좋아요. 내려올 줄 알았어. 샌드웨지.
골프까맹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자, 24. 24. 오케이. 24고요. 뭐야, 이거? 오케이.
골프까맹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우측으로 반컵 정도
아, 이거 뭐 돌릴 필요도 없어요. 우측으로 반컵. 살짝. 아, 우측으로 반컵. 아, 셌다. 아, 됐어요. 안 들었나? 오케이, 됐어. 트래블 보기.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시간이 중요한 거야.
몇 분 남았죠? 아, 제가 얘기 갈게요.
아, 빨리 가야 돼, 빨리. 아, 다음 파4. 아, 이거.
3분밖에 안 지났어요.
예, 아, 그래요? 아이씨,
골프까맹님 수행할 차례 왼쪽으로 꺾인 279m 거리의 파4홀입니다. 왼쪽에서 부는 바람이라서 오른쪽으로 헤어질 것 같아요.
연습 스윙 필요 없어요. 바로 들어가요. 연습 스윙 필요 없고, 남은 거리, 오케이, 웨지로 56도로 갑니다. 러프 올라갔고, 66.
골프까맹님 수행할 차례 홀컵 뒤쪽에 오르막 라인입니다.
66. 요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야, 이게 쉽지가 않네. 근데 기존보다 더 잘하는 것 같은데? 다음, 7.
골프까맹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저거 어렵다. 오케이. 됐어. 오케이. 아, 됐어. 오케이. 파! 됐어. 이거 뭐야, 이거. 우드 3번을 잡았어. 그 다음 갈게요. 뭐예요? 다음 스코어는? 이 파3. 5번. 거리 바로바로 재야 돼요. 여러분, 이거 하실 때 거리 바로바로 재야 돼.
거리는 180 m 거리의 파3홀입니다.
아, 108. 큰일 날 뻔했어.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시면
여러분, P로 갑니다. 아, P로. 연습 스윙 없어요. 연습 스윙 없이 그냥 가는 거예요. 오케이, 됐어요. 이 정도면. P가 126 나갔습니다, 여러분. 21.
골프까맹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살짝 경사가 있죠? 21. 21은 요 정도. 오케이. 오케이, 요 정도면 되고요. 에이씨. 아, 파. 오케이. 6번.
퍼팅할 차례입니다.
똑바로 봤대.
컵 좌측으로 공 하나
공 하나. 오케이, 이거 똑바로 해. 6, 6, 요 정도면 돼. 6은 요 정도면 돼. 됐어요, 여러분. 됐어요. 보기 됐어요. 이 정도면 됐어요. 그냥 막 치는 게 더 잘 치는 것 같아, 이렇게. 자, 얼마? 벌써 파4예요. 파5. 파5인데, 그러니까 5홀인데 파5인 거예요. 이거 어렵다.
지금 5분 지났거든요.
5분 지났어요? 오케이. 충분히 할 수 있어.
스윙할 차례 오른쪽으로 핀 457m 파이볼입니다.
오케이. Good shot까지 돌렸어. 다음 우드 3번 갑니다. 연습 스윙 할 데가 없어. 110, 100, 119 나오네. 200, 219.
골프깡행님 스윙할 차례 페어웨이를 넘기는 거리는 180m입니다.
오케이. 됐어. 왜 이렇게 잘 맞지? 아니, 기존보다 왜 이렇게 잘 맞지? 오케이. 들어왔어요. <laughs> 들어왔어. 220 나가서 이거 어떻게 된 거야? Nice on이래 또 심지어. 이거 어떻게 된 거지? 갑니다.
골프깡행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오케이.
홀컵 바로 보실게요.
이글 찬스인데? 자, 여기서 신중해야 돼. 이글 찬스 땐. 오케이. 요 정도 됐어. 설마 들어가는 거 아니지? 에이, 설마. 와! 와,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글! 뭐야? 아, 이게 가능한 거야? 아, 이글이야! 오, 나 처음이야, 이거. 아, 여러분, 이게 좋아하시면 안 돼요. 왜냐면 이게 30분 안에 끝내야 되기 때문에. 와, 이렇게 대충 치는 게 난 이렇게.
스윙할 차례 이번 홀은 298m 거리의 파4홀입니다. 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샷하세요.
아, 다음. 일단은, 오케이. 웨지 갑니다. 56도. 샌드웨지. 샌드웨지 스윙을 완전 풀스윙으로 가면 돼요. 대박이다. 맞바람 부니까. 맞바람, 어? 인식 못했어. 다행이에요, 여러분. 이게 살짝 낭창낭창 거릴 수 있는데. 야, 나도 이글한 건 진짜 태어나 처음이네. 골프하고 나서 이글하고 처음인데. 오케이. 너무 셌다. 어? 오비야. 다시 한번. 아, 여러분, 이거 오비 조심해야 돼. 오비 갑니다. 이글 하니까 그래.
골프깡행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살짝만 잡아. 오케이, 됐어. 이 정도면 됐고. 아, 그렇지. 이 정도면 됐고. 오케이, 다 갖다 붙일게요. 6, 6이죠?
골프깡행님 퍼팅할 차례 홀컵 오른쪽으로 한 컵 반 받습니다.
오른쪽으로 한 컵 반. 7. 7은 요 정도만 치면 돼요. 대략적으로. 너무 셌다, 씨. 다시. 안에 들어왔을, 안 들어왔네? 자, 1이에요, 1.
골프깡행님 퍼팅할 차례 저는 왼쪽으로 한 컵 반 받습니다.
살짝 여기 눕혀서 2. 이런 느낌으로. 오케이, 됐어. 다음 갑니다. 아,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30분 안에 쳐야 돼. 아, 이제 6홀 갑니다. 이제 7홀 가요, 7홀. 파3. 오케이. 파3인데, 채가 몇 번이지?
골프깡행님 스윙할 차례 홀은 160m 거리의 파3홀입니다.
5번. 5번 가면 돼요. 연습 스윙이 필요 없어요.
바람 그리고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뒷땅 맞았다. 살았을까? 벙커가 어려워. 아, 벙커가 어려워. 벙커가 조커보다 더 무서워.
스윙할 차례입니다.
벙커가 조커보다 무서워. 아, 여기 좀 어려워요. 여기는 벙커에다, 벙커가 아니구나. 오케이, 벙커, 약간 애매하네. 여기서 23. 이런 느낌. 오케이. 됐어. 이렇게 되면 됐어. 다음 갑니다. 오케이, 이제 퍼팅 바로 들어가요.
아니, 평소보다 잘 치시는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앞으로 이렇게 해야 되겠네. 이글을 했다니까.
오른쪽으로 반컵 받습니다.
됐어. 보기. 보기 됐어.
Concede. Bogey.
자, 다음. 나 평소 스코어보다 더 잘 나오는 것 같은데? 어떻게 돼요?
아직 10분도 안 지났어요.
아, 진짜 오케이.
네.
저보다 더 빠르게 하실 수 있는 분들 한번 해보세요. 선물 왕창 드립니다. 파5예요. 파5.
골프꺼맹님 스윙할 차례. 이번에 치실 홀은 7m 거리의 파이볼입니다.
자, 뽕샷. 살았어.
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샷하세요.
아, 뽕샷이고요. 오비 아니야. 됐어. 오비 아니니까 이제 우드 3번 갑니다. 우드 3번. 우드 3번. 막 때려도 돼.
골프꺼맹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인식이 안 돼. 이게 문제야.
여기 올려야 이게.
예. 따라올 수가 없어. 따라올 수가. 레디 듣고. 좋았어. 살았어. 살았어. 좋아. 살았어. 워킹샷이고 뭐고. 좋았어. 한 번 더. 이걸로.
골프꺼맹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빨리 가야 되니까. 멀리 가야 되니까. 오케이. 오케이. 몇이야? 220, 200, 220, 216. 오케이.
골프꺼맹님 스윙할 차례.
여기 채가 안 보여.
오른쪽에서 바람이 불어서 왼쪽으로 갈 수 있어요.
채가 안 보여.
좀 지치신 것 같아요.
참고하세요.
그 말 하는 게 더 지쳐. 됐어. 됐어. 갔어. 몇이야? 23? 웨지로 찍어.
골프꺼맹님 스윙할 차례. 오른쪽 뒤편으로 내리막 경사 있습니다.
찍으면 돼. 오케이. 오케이. 퍼팅으로 마무리하면 돼. 오케이. 어디 평상시보다 더 잘하는 것 같아, 지금. 아, 이글을 했다니까?
골프꺼맹님 퍼팅할 차례. 우측으로 두 컵 받습니다.
우측으로 두 컵. 이렇게 치면 돼. 우측으로 두 컵. 아! 그래도 됐어. 점수 나와.
Concede. Double bogey.
오케이. 다음. 스코어가 중요한 거 아니야. 만약에 스코어가 잘 나오면 또 스코어 가지고 얘기하면 되겠다. 나보다, 내가 30번 안에 치면 나보다 더 빨리 치는 사람 선물 주면 되고. 아, 여러분 힘드네요. 쉬어갈 구간이 없네.
스윙할 차례. 이번 홀은 278m 거리의 파4홀입니다.
자, 레디. 레디 들었어. 오케이.
감안하시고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오케이. 잘 나갔어. 아니, 어떻게 드라이버가 이제까지 우리가 진짜 칠 때보다 더 잘 맞지? 미치겠어. 아, 60.
골프꺼맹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오케이. 60이면 샌드웨지로 여기서 이런 느낌으로. 좀 셌다. 아.
오케이. 아, 그래 퍼팅. 아, 백스핀 걸었어. 아, 문워크 알죠? 문워크. 문워크 걸린 거예요, 지금. 경사. 버디까요?
왼쪽으로 한 클럽보다
왼쪽보다 한 클럽이면 살짝 여기서 눕혀가지고 툭, 이 정도로. 왼쪽보다 한 클럽. 미쳐버리겠다, 이거. 야, 퍼터도 기가 막히네, 오늘따라. 그러니까 대충 쳐야 되나 봐. 골프는 힘을 빼세요, 여러분, 이렇게.
골프꺼맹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저는 오른쪽으로 반컵 정도 봤어요.
오른쪽으로 반컵이면 그대로 치는 거야. 여기 살짝 각도해서 툭. 됐어, 보기 됐어. 다음 갑니다. 지금 9홀 벌써 돌았어요. 9홀 벌써 돌았고요. 이제 후반 갑니다, 후반. 근데 기존에 제가 9홀은 좀 쉬어가잖아요. 기존에 제가 열심히 정성스럽게 치는 것보다 이게 더 잘 맞고 이글이 나왔습니다. 제 평생 이글이 나와본 적이 없는데, 뭐 골프는 뭐 소중하게 치라고 뭐 정성스럽게 치라고 하는데 오늘 제가 보니까 또 때로는 또 다를 수가 있다.
지금 18분 남았거든요.
네, 18분 남았어요? 오케이.
가능한가요?
가능할 것 같아요.
지금 좀 지쳐 보이시네요.
아니, 해야 돼. 여러분들께 선물을 드리기 위해서는 해야 됩니다. 이거 어렵다. 그러니까 이 광고가 너무 많아. 레디 듣고 바로 들어갑니다.
골프꺼맹님 스윙할 차례 오른쪽으로 휘어진
근데 오비가 한 번도 안 나왔어요. 심지어 오비 한 번밖에 안 나왔어.
한번 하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잘 치지? 다음은 요 정도 거리면은 9번, 아, 8번. 혹시 모르니까 살살 8번.
골프꺼맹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8번. 살살 툭툭 치면 돼요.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채, 마음에 드시는 채, 잘 치는 채로 이렇게 치시면 돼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뭐 인터뷰하거나 이렇게 말씀드릴 여력이 없어요, 지금.
저는 똑바로 봤습니다.
똑바로 기회예요. 이런 데는 좀 천천히 해야 돼요. 파. 나파요. 참 그대란 사람. 아, 파 나와버려요. 야, 나 진짜 오늘 내가 기존에 치는 것보다 잘 친다. 이게 더. 파5예요. 왜 이렇게 파5가 많지, 느낌이? 원래 정해져 있는데.
골프꺼맹님 스윙할 차례 오른쪽으로 꺾인 443m 거리에 파인볼입니다. 맞바람이 불어서 비거리가 별로 하세요.
아, 이 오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천천히 해보자.
골프꺼맹님 스윙할 차례 긴장 풀고 준비되면
됐어. 잘 맞았어. 아, 좋은 건 나도 알아요. 맞을 때부터 늦게 왔어요. 야, 거리가 어떻게 220까지 나가지, 거의? 그래서 여기 이미 자세를 잡고 계셔야 돼요, 치려면.
골프꺼맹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오케이. 아, 우드가 안 맞네. 우드는 예민한 채라 아무래도 이렇게 막 대충대충 치면 안 맞아요. 여러분들 참고해 주고 계시고. 아, 8번으로. 216, 8번으로. 툭툭, 툭툭. 이런 식으로 툭툭 8번으로. 툭툭 치면 되고. 그린으로 들어왔네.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잘 들어왔어. 이야, 기가 막히다. 이게 더 잘 친다. 아,
홀컵 바로 보실게요.
바로, 와, 바로까지 봐, 또. 살짝. 아이! 잘했어. 아, 왜 이렇게 세냐? 살짝만, 다시 한번.
골프까맹님 퍼팅할 차례 2번
거의 이렇게 칠게요. 거의. 살짝 이렇게. 됐어, 됐어. 이 정도면 됐어.
Triple bogey.
됐어. 다음. 일단 치기만 하면 돼요, 빠르게.
15분 남았습니다.
예. 아, 이거 빨리 해야 되겠다. 다음 몇 홀이야? 파3. 오케이.
골프까맹님 수행할 차례 여기는 126m 거리의 파3홀입니다.
씨. 7번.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됐어. 7번. 됐고. 살았어, 살았어. 핑퐁. 그렇지. 어디까지 갔지? 아, 이거 오비야? 왜 오비야? 오비라고 얘기도 안 했는데? 아, 너무 세게 나갔구나.
골프까맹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스윙 한번 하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여러분? 잠깐만요. 여러분, 이러면 안 돼요. 천천히. 오케이, 됐어.
골프까맹님 수행할 차례 홀컵 앞쪽 오르막 경사있습니다.
됐어. 잘 찍었어. 벙커야? 아씨, 벙커 안 되는데. 벙커는 여기다 두고. 됐어. 이런 게 좋은 거예요, 이런 거. 이런 것까지 허용돼요. 에? 이런 게 좋은 거예요. 다 다음. 다음. 다음 홀. 미리미리 준비하고 계셔야 돼. 덥다. 오케이. 300m.
골프까맹님 수행할 차례 이번 홀은 318m 거리의 파4홀입니다.
됐어.
긴장 풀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됐어. 됐고요. 남은 거리가 154. 5번으로 바로 칩니다. 아, 6번 가야지. 6번.
골프까맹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6번. 오케이. 6번으로 바로 치고. 됐어. 아, 웨지로 갑니다. 웨지는 바로바로 올려주면 돼요. 그러니까 거리 욕심 내지 마시고 웨지가 있으니까.
골프까맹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30. 30은 요 정도. 요 느낌. 반대 흙으로 갔네? 반대 풀로 갔구나. 다시 치면 돼요. 걱정하지 말아요.
골프까맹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자, 20은 요 느낌. 20은? 그렇지, 요 느낌. 또 반대로 갔네? 계속 반대네. 여러분, 당황하지 마시고. 아, 이게 퍼팅.
골프까맹님 퍼팅할 차례 홀컵 거리가 남았습니다.
이런 건 퍼팅할 필요도 없어요. 바로 이렇게 가면 돼요. 바로 이렇게 가면 돼. 여러분, 걱정하지 말아요. 살짝, 너무 셌다. 네, 또 퍼팅. 이러면, 이제는 퍼팅으로 가면 돼. 잡은 채 그대로 가는 거야.
골프까맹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네, 이렇게 가면 돼. 이렇게 가면 들어와. 그렇지. 좀만 더 치면 되겠다. 이게 빨리빨리 끝내야 돼.
골프까맹님 퍼팅할 차례 홀컵 왼쪽으로 홀컵 반 받습니다.
됐어. 나이스, 됐어. 안 들어가도 돼. 일단 끝내는 게 중요해.
Double par.
알았어. 아, 다음. 뭐야, 몇 홀이야? 왜 이렇게 땀이 나? 이제 얼마 남았어요?
시간이요?
예. 네.
12분 남았습니다.
와, 이거 가능할 것 같기도 한데 미쳐버리겠다, 이거. 아, 파4야? 드라이버 가야지.
골프까맹님 수행할 차례 오른쪽으로 휘어지는 318m 거리 파4홀입니다.
됐어. 됐어.
바람이 뒤에서 불어서 생각보다 많이 나올 수 있어요.
어디? 어디? 아씨. 이게 오비 나오면 안 되는데?
참고하세요.
드라이버만 신중하게 쳐야 되는데, 이게. 알았어, 알았어. 오비니까 알았어. 빨리빨리 가자. 여러분, 확확 돌려요. 이거 안 되시면.
차례 600m 준비되면 샷하세요.
아, 이거 쓰지 않기로 했지? 됐어. 또 오비야? 아, 나 이러면 안 돼. 차라리 오비. 이게 슬라이스. 여러분, 이렇게 자꾸 들어가는 건 이거 훅 가잖아요. 뭐 훅 가지 말고 이게 슬라이스로 살짝 방향만 꺾어주시면 돼요.
골프꺼맨님 스윙할 차례 긴장 풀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그러니까 살짝 여기에서 치면 돼요. 이런 식으로 치면 슬라이스가 나오니까.
나이스 샷!
슬라이스 있는 사람들은 방향을 꺾어서 이렇게 쳐요. 그럼 돼요. 뭐 99? 그러면 저기
Fairway.
골프꺼맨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P로 치면 돼요. 자, 레디. 됐어. P로 치면 돼. 너무 셌다. 왜 이렇게 잘 맞지? 여러분 걱정하지 말아요. 다시 한번 치면 돼요. 됐어. 이게 좋은 거야. 이게 좋은 거야. 다른 거보다 이게 좋은 거야. 다음 더블 파 이런 게 좋은 거야. 치기만 하면 돼 일단. 어디야? 오케이, 됐어. 좋아.
골프꺼맨님 스윙할 차례 여기는 313m 거리의 파4홀입니다.
됐어. 너무 잘 맞았다.
바람이라서 왼쪽으로 휘어질 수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잘 맞은 거지? 우와, 이거 봐. 거리 봐. 거리가 이야, 200 드라이버 286 나왔다. 와. 아니, 어떻게 이렇게 잘 치지? 이게 더 잘 치는 것 같은데?
골프꺼맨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아, 30. 30은 요 느낌. 요 느낌 그대로. 30. 우와! 우와, 미쳤다. 진짜 대박이다. 이건 살살.
골프꺼맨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버디야.
저는 똑바로 봤습니다.
살짝만. 그렇지, 버디. 우와! 오늘 버디 하나, 이글 하나, 파 또 여러 개 있고. 내가 이거 덜 잘 치는 것 같아. 근데 이렇게 좋아할 시간이 없어. 파3 오케이, 됐어. 이게,
네, 지금 10분 30초 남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그 말 하지 마. 시끄러우니까.
골프꺼맨님 스윙할 차례 지금 치실 홀은 140m 거리의 파3홀입니다.
오케이, 7번. 8번 가. 8번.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8번 가. 오케이. 8번도 너무 세다. 왜 이렇게 세? 오늘따라 힘이 좋지? 돌 맞고 나오나? 아우, 오션월드. 미쳐버리겠네. 8번, 8번 가. 1번 가. 아이, 뭐야, 이거.
골프꺼맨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됐어, 좋아. 해저드가 나. 20, 26? 26 됐어. 이 정도면 26 정도 돼. 퍼팅 갑니다. 너무 힘들어.
어디야?
골프까맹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좌측으로 한 클럽보다 더 받습니다.
한 클럽보다 더 봤어. 그러면 한 클럽보다 더 봤으면 여기서 그냥 이렇게 가차없이 때리면 돼요. 그렇지. 뭐, 요 느낌이었는데 한 번 더 치면 되지 뭐. 너무 셌다. 어디까지 가? 아, 됐어. 이거는 이걸로 쳐야 돼.
골프까맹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거는 여기서 이렇게 쳐야 돼. 아, 한 번 더 치. 아, 이걸 바로 올렸었어. 됐어. 더블 파 좋은 거야. 다음. 몇 홀이야? 이제 두 홀 남았어요? 오케이. 파4.
골프까맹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번 홀은 341m 거리에
됐어. 뽕샷 좋아. 뽕샷이 때로는 안정적이야.
하세요.
뽕샷이 나쁘지 않고 남은 거리가 오케이. 그러면 8번. 8번 가면 돼요. 8번.
골프까맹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8번. 8번을 8번 손목 스냅을 이용해서 이렇게 치면 돼. 8번 가고요. 다음에는 프로 선수랑 이거 대결 한번 해야 되겠네. 자신감 있네.
골프까맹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거 웨지 가야죠. 이제는 두 개 다 같이 갖고 치세요. 그냥 웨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렇죠. 하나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치고. 봐보세요. 여기 들어가잖아요. 이것도.
골프까맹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저는 오른쪽으로 한 클럽보다 더 받습니다.
오른쪽으로 한 클럽보다 더 봤으면 여기서 툭 치면 돼요. 그럼 바나나 킥으로 들어오죠. 한 클럽이니까. 그래요. 아, 좀만 더 들어왔었어야 돼. 다시 한번 갈게요. 예. 급하시면 이렇게 두 개를 들고 치셔도 돼요.
골프까맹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좌측으로 한 컵 반.
좌측으로 한 컵은 여기서 그냥 툭 이렇게 치면 돼요. 그럼 이게 거의 돼요. 예, 됐어요. 되고.
Concede. Double bogey.
이제 마지막 홀입니다. 18홀. 지금 얼마 남았죠, 아직 시간?
지금 7분 남았.
7분. 오케이, 7분이 충분해. 아, 이거 충분해. 5네. 어머. 이거 오비 나면 안 됩니다. 7분.
골프까맹님 수행할 차례 오른쪽으로 꺾인 477m 거리.
됐어. 너무 잘 쳤어. 기존보다 더 잘 쳐.
거리가 많이 남았습니다.
거리 많이 나왔어요, 지금. 좋은 그림이에요, 이런 그림은. 내가 그린 그림 기름이 긴 긴 그림인가 좋은 기린 그림인가 할 때 그 기린 그림이에요. 비거리 269. 이게 말이 되냐?
골프까맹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갑니다. 이제 이걸로 마지막 끝내면 돼요. 이런 식으로. 그렇지. 딱 하면 어때요? 가운데 딱 간단 말이에요. 정확히. 벙커네. 그렇지. 웨지로 넣어버리면 돼. 됐어. 아, 다음 이제 웨지로. 이거 좀 어려워요. 여러분, 벙커에다 두고 나를 세워야 돼요. 살짝. 이런 식으로 툭! 이런 느낌으로. 그러면 또 올라가죠. 대신 반대편으로 가요. 다시 한번. 너무 셌다.
골프까맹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지금 자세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자세가. 지금 일단 빨리 느는 게 중요한 거다 보니까. 오케이. 있어요. 이럴 수 있어요?
골프까맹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Ready.
좌측으로 한 컵 받습니다.
좌측으로 한 컵이면 오르막이면 여기서 이런 느낌으로 치면 돼요.
오르막 보세요.
오르막. 아, 들어가는 건데. 아, 내리막이네? 다시 하면 돼요. 다시.
골프껌엘님 수행할
아, 이거 살살 쳐야 돼.
Ready.
여러분 아시죠? 얘기해드렸죠? 바쁠 때는 이렇게 두 개를 쓰라고. 7이니까 이런 느낌으로 가고요. 다 갖다 붙였네요, 제가 뭐. 그리고 나머지는 이렇게 쓰시면 돼요. 자, 도전하셔야 되니까.
골프껌엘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우측으로 한 컵 반 받습니다.
자, 시간이 없어요. 그렇죠. 들어가 버리네. 이야.
Double bogey.
와. 18홀 끝났습니다, 여러분. 제가 기존에 치는 타수가 95 정도 되거든요. 이글을 했습니다. 이글. 제 인생에 이글 해본 적이 없어요. 버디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파가 있고요. 원래 정성스럽게 칠 때 보통 1시간 한 20분 정도 걸리거든요. 이렇게 정성스럽게 스윙 궤도를 익히면서 그때 타수가 제가 95타 정도 나와요. 그렇게 치는데 101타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구독자분들도 100일은 쳐야지 상품을 드려야 되는 거 아닌가요?
예. 그러니까요. 제가 봤을 땐 제가 해보니까 100 정도는 치셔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지금부터 쪼루남 챌린지에 대해서 세세하게 다시 한번 공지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쳐보니까 일단은 5분 40초가 남았어요. 제가 101타 정도 나왔습니다. 근데 심지어 G2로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30분 안에 18홀을 치시는데 타수가 저보다 잘 나와야 된다는 거 아시겠죠? 그러신 세 분께 엘르 가을 신상품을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쉽지 않아요. 여러분들 개개인마다 잘 하실 수 있으리라 믿고 쪼루남 챌린지 시작합니다.